축복의 부메랑 새벽 운동입니다. 축복은 당신의 것입니다. 주일 새벽입니다. 이 새벽 모든 축복은 당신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우리 방클의 은사자님들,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이라도 우리는 서로를 축복하십시다. 그리하여 축복하는 그 양만큼 모두 당신의 것이 되십시오. 축복으로 기도하고 축복을 돌려받는 축복 부메랑 새벽 운동을 하십시다. 하늘의 원칙입니다. 심는 대로 거둡니다. 심는 만큼 거둡니다. 다 함께 축복을 하고 축복을 받아 누려보십시다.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시여, 이 주일, 주의 날 전심으로 진실하게, 성실하게 이 새벽을 깨우신 우리 은사자님들을 축복하려 하오니 이곳을 향하여 하나님의 손을 펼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눈과 귀를 이곳으로 돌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축복을 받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절박한 소원 기도를 두고 여리고성 돌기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밤 아홉 시에 시작한 첫 번째 날 참여하신 은사자님들을 호명하며 축복하겠습니다. 낮은 자님 축복합니다. 문유민님 축복합니다. 이명규님 축복합니다. 에이치이이님 축복합니다. 도형님 이 밤에도 만났습니다. 축복합니다. 송수진님 축복합니다. 제이이에스에스님 축복합니다. 달리다굼님 축복합니다. 이케빈님 축복합니다. 주인공님 축복합니다. 권희님 축복합니다. 루디아님 축복합니다. 이경란님 축복합니다. 이화백님 축복합니다. 홀리 주님의 신부님 축복합니다. 홀리 플라워님 축복합니다.
플라워 S님 축복합니다. 주수현님 축복합니다. 제이아이엘이님 축복합니다. 정님 축복합니다. 은혜님 축복합니다. 비알이엔엠에이님 축복합니다. 푸른 초장님 축복합니다. 김사라님 축복합니다. 유니스님 축복합니다. 이지영님 축복합니다. 엠에이알와이엠에이엔지님 축복합니다. 첫사랑님 축복합니다. 차정임님 축복합니다. 코람데오님 축복합니다. 권정수님 축복합니다. 사십칠 중통령님 축복합니다. 서여사님 축복합니다. 사야임님 축복합니다. 송이꿀 주영강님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봄날님 축복합니다. 리니아니님 축복합니다. 은총님 축복합니다. 와이에스에이치님 축복합니다. 장정애님 축복합니다. 박희영님 축복합니다. 하늘소망님 축복합니다. 크리스티나 리님 축복합니다. 김주진님 축복합니다. 하은혜님 축복합니다. 이혜라님 축복합니다. 빅토리아님 축복합니다. 김정현님 축복합니다. 은영서님 축복합니다. 류옥선님 축복합니다. 서영훈님 축복합니다. 오수민님 축복합니다. 이청일님 축복합니다. 에스알니님 축복합니다. 장금옥님 축복합니다. 케이더블유아이에스유엔 허님 축복합니다. 홍레베카님 축복합니다. 김혜영님 축복합니다. 제이에스에스님 축복합니다. 주아내님 축복합니다. 이재임님 축복합니다. 킴킴님 축복합니다. 이승민님 아들이 입대하는군요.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김주희님 축복합니다. 박문숙님 축복합니다. 송미정님 축복합니다. 에스오오엔아이님 축복합니다. 엄대용님 축복합니다. 이상현님 축복합니다. 이효선님 축복드립니다. 아멘님 축복드립니다. 양님 축복드립니다. 평강님 축복드립니다. 박민유님 축복드립니다. 지엘와이 정님 축복드립니다. 에나꾸레님 축복합니다. 와이제이씨에이치오알 제이아이엔아이님 축복드립니다. 에이치이와이 킴님 축복드립니다. 김세희님 축복드립니다. 김정남님 축복합니다. 이현숙님 축복합니다. 김명옥님 축복합니다. 드보라님 축복합니다. 이강준님 축복합니다. 이미선님 축복합니다. 반미경님 축복합니다. 허민숙님 축복합니다. 윤경옥님 축복합니다. 권태수님 축복합니다. 권은미님 축복합니다. 최중원님 축복합니다. 첫사랑님 축복합니다. 권소현님 축복합니다. 주 어린 양의 신부님 축복합니다. 물티슈 아이스님 축복합니다. 물망초님 축복합니다. 지저스 올님 축복합니다. 에스더님 축복합니다. 정유정님 축복합니다. 노금수님 축복합니다. 유유개철님 축복합니다. 제이에이씨에이치아이엔님 축복합니다. 전혜숙님 축복합니다. 주님사랑님 축복합니다. 비와이아이엔디아이에이님 축복합니다. 사모님 축복합니다. 영유 유년부 성옥님 축복합니다. 하늘소리님 축복합니다. 박원경님 축복합니다. 허정환님 축복합니다. 애플망고님 축복드립니다. 백성숙님 축복합니다. 이광호님 축복드립니다. 강인경님 축복합니다. 마라나타 축복드립니다. 윤희정님 축복합니다. 신정자님 축복합니다. 서양림님 축복합니다. 에스더 김님 축복합니다. 김춘원님 축복합니다. 화려한 보성님 축복합니다. 강경수님 축복합니다. 은혜의 보자님 축복합니다. 예수소망님 축복합니다. 엠제이 엘지님 축복합니다. 오직 주만이님 축복합니다. 시온영광님 축복합니다. 전경남님 축복합니다. 임진주님 축복합니다. 임개반님 축복합니다. 민정님 축복합니다. 아로비님 축복합니다. 아비가일님 축복합니다. 향기님 축복합니다. 양복자님 축복합니다. 김은아님 축복합니다. 원파이브쓰리님 축복합니다. 남지희님 축복합니다. 제이오유엠제이아이이유엠님 축복합니다. 유미숙, 유미숙님 축복합니다. 이순영님 축복합니다. 은혜 감사님 축복합니다. 이드보라님 축복합니다. 유숙공님 축복합니다. 명숙님 축복합니다. 은정님 축복합니다. 옷장바르크님 축복합니다. 천국소망님 축복합니다. 하늘의 보석님 축복합니다. 세로님 축복합니다. 샬롬님 축복합니다. 현숙님 축복합니다. 은비님 축복합니다. 명옥님 축복합니다. 신현숙님 축복합니다. 박지윤님 축복합니다. 미연님 축복합니다. 하늘의 보석님 축복합니다. 예수사랑님 축복합니다. 낮은 자님 축복합니다. 셰로님 축복합니다. 에이치이이와이 킴님 축복합니다. 김효남님 축복합니다. 엘준이님 축복합니다. 경채님 축복합니다. 미애님 축복합니다. 슬람미님 축복합니다.
페파님 축복합니다. 박소영님 축복드립니다. 식스 홍유진님도 축복합니다. 김유계님 축복합니다. 명숙님 축복합니다. 안미라님 축복합니다. 엔에이 리정님 축복합니다. 여디디아님 축복합니다. 미니애니님 축복합니다. 이슬 풀리님 축복합니다. 김애숙님 축복합니다. 이정희님 축복합니다. 에스더님 축복합니다. 전진숙님 축복합니다. 허브님 축복합니다. 오늘님 축복합니다. 박경희님 축복합니다. 미숙님 축복합니다. 김보배님 축복합니다. 최순잠 권사님 축복합니다. 조복음님 축복합니다. 엠에스 팡님 축복합니다. 김순희님 축복합니다. 야마이아님 축복합니다. 드보라님 축복합니다. 킴킴님 축복합니다. 김영숙님 축복합니다. 이형경님 축복합니다. 에스더 킴님 축복합니다. 조성남님 축복합니다. 희숙님 축복합니다. 동환님 축복합니다. 한상현님 축복드립니다. 오늘 주일 새벽에는 절박한 소원 기도를 두고 두 번째 여리고성 돌기 운동을 시작한 첫째 날 참여하신 분들과 댓글로 소통하신 은사자님들의 아이디만 호명하며 축복하였습니다. 저는 이분들의 아이디를 엄마 손 편지에 담은 후 영의 기도로 하나님께 축복을 올려드렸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은 매일매일 축복의 아이디가 하늘로 상달되어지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우리의 모든 선한 행위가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진다고 하니 여러분의 진실한, 성실한 전심의 중보 기도가 때가 참에 다 모아져 이 땅에 다시 응답으로 되돌아오는 부메랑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길 저 역시 진심으로 진실하게 성실하게 축복하였습니다. 모두 함께 축복의 부메랑 새벽운동 사역에 동참하십시다. 주일, 주의 날 거룩하게 축복하며 보내십시오.